항상 최신 아파트 가격 정보를 매일 업데이트하고 있는 아가정입니다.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 하락률 36위. 김포시 구래동에 위치한 구래역 화성파크드림 2015년식 820세대 전용면적 74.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9천만 원에서 21년 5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3억 8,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5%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2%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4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5위. 김포시 구래동에 위치한 한강신도시 3차 푸르지오 2017년식 1510세대 전용면적 59.4제곱입니다. 2017년 2억 6,980만 원에서 21년 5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3억 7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6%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7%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4위. 김포시 마산동에 위치한 한강신도시 레이크 에일리니뜰 2017년식 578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2017년 3억 4천만 원에서 21년 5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4억 1,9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6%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3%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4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3위. 김포시 장기동에 위치한 청송마을 모아미래도엘가 2014년식 1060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2017년 2억 9,300만 원에서 21년 5억 6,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4억 1,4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6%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1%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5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2위. 김포시 양촌읍 양곡리에 위치한 김포한강 신원 아침도시 고단위 2010년식 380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3,100만 원에서 21년 4억 6,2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3억 3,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5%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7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1위. 김포시 풍무동에 위치한 김포 풍무꿈에 그린 더포레듀 4단지 2018년식 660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8천만 원에서 21년 5억 3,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3억 8,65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8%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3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2. 김포시 구래동에 위치한 호반베르디움 더레이크 3차 2018년식 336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2017년 3억 9,650만 원에서 21년 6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4억 6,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8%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8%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4억 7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9위. 김포시 마산동에 위치한 한강 힐스테이트 2013년식 1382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8천만 원에서 21년 5억 2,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3억 7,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8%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3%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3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8위. 김포시 구래동에 위치한 한가람마을 우미린 2011년식 1058세대 전용면적 105.7제곱입니다. 2017년 3억 3천만 원에서 21년 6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4억 2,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8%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9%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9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7위. 김포시 구래동에 위치한 호반베르디움 더레이크 2차 2018년식 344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2017년 3억 9천만 원에서 21년 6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9월 4억 4,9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8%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5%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4억 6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6위. 김포시 장기동에 위치한 고창마을 안양수자일 리버팰리스 2012년식 1473세대 전용면적 71.5제곱입니다. 2017년 2억 8,500만 원에서 21년 5억 4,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3억 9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8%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6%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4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5위. 김포시 걸포동에 위치한 오스타파라곤 3단지 2010년식 440세대 전용면적 120.5제곱입니다.
2017년 3억 7천만 원에서 21년 8억 9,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6억 3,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8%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2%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4억 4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4위. 김포시 구래동에 위치한 호수마을 이편한 세상 2013년식 1167세대 전용면적 84.6제곱입니다. 2017년 2억 9,500만 원에서 21년 5억 2,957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3억 7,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9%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7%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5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3위. 김포시 마산동에 위치한 은여울마을 경남아너스빌 2013년식 976세대 전용면적 74.8제곱입니다. 2017년 2억 6,700만 원에서 21년 4억 8,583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3억 4,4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9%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8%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2위. 김포시 장기동에 위치한 청송마을 현대일 2001년식 418세대 전용면적 114.1제곱입니다. 2017년 2억 7천만 원에서 21년 5억 3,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3억 7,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0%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8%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1위. 김포시 장기동에 위치한 한강센트럴자이 1단지 2017년식 3481세대 전용면적 70.8제곱입니다. 2017년 3억 500만 원에서 21년 6억 2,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4억 3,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0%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2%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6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2. 김포시 구래동에 위치한 한강신도시 반도유보라 4차 2018년식 461세대 전용면적 87제곱입니다. 2017년 4억 1천만 원에서 21년 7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9월 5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0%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6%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4억 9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9위. 김포시 장기동에 위치한 수정마을 쌍용예가 2011년식 1474세대 전용면적 84.7제곱입니다.
2017년 2억 9,400만 원에서 21년 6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4억 1,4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1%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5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8위. 김포시 운양동에 위치한 김포 한강신도시 반도유보라 2차 2013년식 1498세대 전용면적 59.4제곱입니다. 2017년 2억 8,800만 원에서 21년 5억 9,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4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1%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2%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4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7위. 김포시 북변동에 위치한 풍년마을 삼성 2000년식 450세대 전용면적 149.2제곱입니다. 2017년 3억 원에서 21년 5억 9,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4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1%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6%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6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6위. 김포시 장기동에 위치한 초당마을 우미린 2008년식 402세대 전용면적 98.5제곱입니다. 2017년 3억 1,600만 원에서 21년 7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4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1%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1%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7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5위. 김포시 양촌읍 학운리에 위치한 자연앤데시앙 금빛마을 2010년식 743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9,900만 원에서 21년 3억 6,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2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1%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5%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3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4위. 김포시 운양동에 위치한 김포 한강이랜드 타운힐스 2018년식 550세대 전용면적 72.9제곱입니다. 2017년 3억 4,353만 원에서 21년 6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4억 6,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2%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6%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4억 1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3위. 김포시 장기동에 위치한 한강신도시 초당마을 중흥 S클래스 리버티 2012년식 1470세대 전용면적 69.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2,963만 원에서 21년 5억 4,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3억 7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2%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1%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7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2위. 김포시 사우동에 위치한 풍년마을 현대 1998년식 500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9,900만 원에서 21년 4억 4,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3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2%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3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1위. 김포시 사우동에 위치한 풍년마을 진흥 1998년식 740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9,200만 원에서 21년 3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2억 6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3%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5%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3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2. 김포시 풍무동에 위치한 당곡마을 범양 1998년식 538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300만 원에서 21년 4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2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3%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7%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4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9위. 김포시 걸포동에 위치한 오스타파라곤 1단지 2010년식 606세대 전용면적 136.3제곱입니다. 2017년 4억 4천만 원에서 21년 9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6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3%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6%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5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8위. 김포시 운양동에 위치한 전원마을 월드 3차 1단지 1999년식 1206세대 전용면적 59.5제곱입니다. 2017년 1억 7,700만 원에서 21년 3억 8,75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2억 5,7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3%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5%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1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7위. 김포시 장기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캐널시티 2017년식 639세대 전용면적 84.6제곱입니다.
2017년 4억 원에서 21년 8억 4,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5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5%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7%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4억 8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6위. 김포시 구래동에 위치한 구래역 한강리슈빌 2012년식 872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2017년 2억 9천만 원에서 21년 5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3억 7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5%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7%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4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5위. 김포시 걸포동에 위치한 한강파크뷰우방아이유쉘 2019년식 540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2017년 3억 2,990만 원에서 21년 7억 1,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4억 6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5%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9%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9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4위. 김포시 장기동에 위치한 한강호반베르디움 2012년식 1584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4,900만 원에서 21년 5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3억 1,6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6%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6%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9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위. 김포시 운양동에 위치한 한강신도시 운양 KCC 스위첸 2018년식 1296세대 전용면적 84.3제곱입니다. 2017년 3억 4,700만 원에서 21년 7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9월 4억 7,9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8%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4억 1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위. 김포시 장기동에 위치한 청송마을 중흥 S클래스 2012년식 1007세대 전용면적 107.5제곱입니다. 2017년 3억 4,400만 원에서 21년 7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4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8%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9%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4억 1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위. 김포시 북변동에 위치한 산호 1995년식 909세대 전용면적 59.6제곱입니다.
2017년 1억 5천만 원에서 21년 3억 8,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2억 3,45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9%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6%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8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